슈슈비
티비. 오!
네 개, 네 개, 다섯 개, 다섯 개.
검은 조각. 악마와 검은 조각에게 초대미지를 입힌다. 그치? 아, 리게. 아도미스 안 해도 되겠다. 우리의 남이고 신의 방을 하시고.
고대 나무의 미궁에서 드론을 얻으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자, 드론 볼까요? 오!
아,
고대 화염신 드론. 공격 어떻게 하는지 볼까요? 공격 모션 안 나오나 보다. 온다, 온다.
우와.
봄.
아이 부끄러워.
아, 부끄러워하는 거구나. 그러니까 앞, 가면에 벗겨지면서.
가면이 벗, 가면이 벗겨지면서 부끄러워하면서 얼굴 보여가지고.
오케이, 한번 해볼까요? 자, 화이팅 한번 할까?
네.
화이팅! 자, 오늘 드론을 편성은 보시면 됩니다.
편성은요?
이렇게.
오!
왜냐면 여기는
흑이즈, 흑이즈.
음악이 좋고요. 흑이, 흑이지, 흑이지구나.
오! 나왔습니다.
자, 볼까요? 폭탄 어떻게 하는지.
드론! 으아!
우와! 열파가 터져서 무섭습니다.
안 무서운데요? 그냥.
굉장히 무시무시한 친구죠? 열심히 뽑아보고, 오, 또 나온다, 또 나와.
빠! 죽였습니다. 석공양돌이!
오, 폭파! 오, 다 죽었어.
석공양돌이! 탕탕! 탕!
오, 센데? 집중해야겠다.
탕탕! 탕탕! 불끈, 불끈이 불끈, 불끈. 저번 판에서, 저번 신레전드 판에서. 오! 나왔다!
오, 또 나와? 어떻게?
드론!
기다려, 기다려. 지금 뽑으면 큰일 나. 폭발! 음, 우와! 다 죽었어.
석공양돌이 뽑아주면서.
석공 양돌이가 이번 판에 좋다고 하죠?
탕탕!
검은적 초데미지가 있기 때문이죠.
탕탕!
이, 네.
천사적도요. 뻥!
오, 라인 밀려, 라인 밀려. 조심조심.
어?
뭐
나올 때 대포 준비. 오.
대포?
지금. 오, 잠깐. 자, 소. 내 속공양돌이. 오. 탕탕탕탕탕탕.
와, 지금 위기죠, 위기?
탕탕탕탕탕탕. 네. 위기.
아, 니가 가서 죽어라.
와.
오, 살았어요, 강모. 아, 죽었어요.
음?
자, 공격! 석공냥들이 탕탕탕.
멈춰주자. 오, 큰일 났다.
오.
아, 드론 진짜 세긴 한데? 이번에 밀릴 것 같은데?
빵! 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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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 오! 석공냥돌이 탕탕. 후루후루.
탕탕으로? 오, 세다.
파동!
어, 그래도 안 밀리고 잘 하고 있어요.
네.
석공용돌이가 굉장히 좋다.
이렇게 무한으로.
또 온다, 또 와. 와, 지금 기다려.
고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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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방.
여기서 뽑을까?
강모! 뿌빠! 뿌빠!
늘, 됐다.
뿌빠!
늘보 죽었고요. 열파도 잘 쏘고.
어! 어! 고릴라 엄청! 영. 미스했고요. 어깨에서 사람이 총을 쏩니다.
그래도, 오, 자, 얻었나?
와.
와, 얻었다.
와, 드론.
와, 드디어 가면신 드론 얻었습니다. 삼진은 아직 못했지만.
이게 훨씬 나아요. 이게 훨씬 나아요.
이게 다?
이거보다 이게 훨씬 나아요.
이러면서 얘도 열파 쓰는 건가?
아우, 부끄러워. 이디?
드론 가자!
어! 어! 그렇게.
이렇게 하면 안 돼?
그럼 이디가.
멈춰자.
빠! 어, 미스했어, 드론. 드론. 드론!
지금 드론!
고르고 죽어요! 빠!
<laughs> 네, 드론 얻었습니다. 여러분 안녕.